잊혀진 섬은 먹자들의 헌팅 장소로 유명해지고 있다.
오, 먹자. 아이유 뭔데? 즉석 헌팅. 오케이, 수락했고. 야, 무슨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도 아니고 토요일에 잊혀진 섬에서 만나요냐? 자, 어쨌든 하피퀸 등장했고, 어, 오늘은 특별 게스트 아이유님과 함께 먹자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어디 갔냐 아이유? 안 보여. 자, 가자. 보스 찾아라. 오, 아이유가 보스 발견했네. 여기다. 지도를 보니까 어, 포지션 잡은 게 전문가인데 저 먹자 아이유. 어? 아, 나 너무 가깝다. 좀 빠져있다가 화면 끝에서 싹 보더라. 다 잡아간다. 아이유씨 다 잡아갑니다. 이거 하피퀸 소환했어요. 같이 한번 먹어보아유. 활! 활! 그렇지! 오토 키고. 아웅 맛있다. 아이유 잘 먹어요. 또 만나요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유가 부릅니다. 다음 타임에 만나요. 잘 먹고 갑니다. <laughs> 잘 먹고 갑니다. <laughs> 포지션 잡으시는 게 능숙하던데 경력자시네요.
노력하고 있어용. 혼자 하시나요?
솔플입니다.
아, 네.
또 봬요.
님이 다 드심.
아이유씨 이 바닥 좁거든.
네, 수고요. 내 자리.
응? 여긴데? 뭐야? 여기 아... 뭐 여기 없는데? 나랑 같이 옆에 있잖아 지금.
No no.
아, 여기네. 아, 아이유씨 헷갈리게 왜 그랬어? 여기 여기 있구만. 여기 여기 여기. 창! 그렇지! 가더! 투고! 오토 키고! 왕토 다 먹어! <laughs> 아, 좋다 좋다. 너무 잘 먹는다 베르. <laughs> 아, 아우, 아이유랑 콤보 좋은데? <laughs>
크크크크.
먹는 게 좋은걸. <laughs> 먹자가 좋은걸.
오이팔삼 운행 시작합니다.
음, 내가 있는 거 알 거야, 돼 저거.
오케이. 하피팀 위치 찾아서 찾았고.
열두 시에 동안에 컷! 활! 활! 그렇지! 그렇지! 다 먹어! 막 먹어! 베르! <laughs>
어, 활 먹었어?
아, 어, 활 못 먹었다. 아이씨.
아이고, 씨. <laughs>
아이씨.
아깝다.
아이, 뭔데, 이거 고무장갑. 아유, 씨.
포카 등장.
아이씨, hiding 계속 풀리네, 이거.
오 번 타워 찍혔나 보다.
오, 오케이. 잘했죠, 아이. 일, 이, 삼, 사, 오. 창, 그렇지! 다 먹어! 막 먹어! 막 먹어! 베르! 아, 이번엔 창 정확히 먹었다.
나이스. 나도 이제 먹으러 간다.
열두 시를 동안에.
와, 저기서 잡, 잡고 있다.
오케이, 발견. 안정적으로 화면 끝에 있다 가야지. 금방 들어가니까.
어우씨.
무기 떨어지는 걸 잘 봐야 돼. 무기 떨어진 위치. 끝에 있으면 안 되겠다.
야, 씨, 죽었다.
어, 누구
걸렸는데.
무기 위치. 그렇지, 도끼. 아! 그렇지. 장갑.
까비.
좋았어.
도끼 먹었나?
아니, 속이 못 먹었어. 바로 먹어가지고. 부츠 하나 집어 먹었어.
어. 코카킹은 저 아니고 코카킹이래. 드레이크킹은 또 할만할 수도 있어잉.
미리 들어가 있어 볼까? 어, 이거 어떡해. 야, 아프다, 이씨. 지금부터 정당방위다. 사람을 때렸으면은 이 합의를 봐야 되거든. 지금부터 먹자 합의 좀 보자, 니들. 밑으로 내려가는 거 보니까 밑에 있네. 깽값 내놔, 이 새끼들아. 어? 좋아. 깽값 내놔, 이 새끼들아. 내 거야, 이거. 지팡이 내놔.
오.
그렇지, 그렇지. 하하하, 이거지. 먹자 합의 완료.
I know that I just met you, but you look, oh girl, you blow my mind.
딜한다.
I know what I would like to do, but you just keep on talking.
오케이.
I see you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았어. 이거지.
야, 그래도 일단 뭐 하나 먹었다.
어, 가방 불 들어온 거 봐. 빨간 맛은 언제 먹어도 좋아.
오이팔삼 운행 종료합니다.
아이디팜에서는 게임 아이템, 계정 거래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다이아가 필요할 땐 하트 다이아,